평택시의회는 지난 이십일일부터 팔 일간의 일정으로 이십팔 일 제백육십삼 회 평택시의회 임시회를 마무리했습니다. 이번 임시회에서는 상임위원회별로 임승근 부의장과 김숭호 의원이 공동 발의한 평택시 노인 일자리 창출 지원 조례안과 임승근 부의장이 대표 발의한 평택시 치매 환자 관리 및 지원 조례안 등 다섯 건의 조례안과 이천십삼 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제삼 회 추가경정 세입 세출 예산안 등 총 열 건의 안건이 처리됐습니다.
의원님들과 현장대로
또한 임시회 기간 중 지난 이십삼 일부터 삼 일간 소관 상임위원회별로 남부복지타운 건립 추진 현장, 평택호 스튜디오 현장 확인, 진위천 생태하천 정비사업 현장, 고덕국제화지구 일 단계 사업 현장 등 서른세 개소 주요 사업장에 대해 현장 활동을 실시했습니다.
의사일정 제팔 항 평택도시관리 의사일정 제구 항
평택시의회 이희태 의장은 제백육십삼 회 임시회의 조례안 및 예산안 심사와 삼 일간의 현장 활동 등 열려있는 의정활동을 펼쳐준 동료 의원들과 성실하게 조례안 등 심사와 현장 활동에 임해준 김선기 시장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끝으로 폐회를 선언했습니다.
결의 있는 의정활동을 펼쳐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과 성실, 성실하게 조례안 등 심사와 현장활동에 임해주신 김선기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평택에서 YBC 뉴스 이현주입니다.